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임경숙 변호사입니다. 남편이 오래전에 외도 사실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외도 사실을 가지고 이혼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례 만나보시죠. 남편이 신혼 초에 실수를 했습니다. 남편이 회사에서 영업상의 이유로 술집 접대를 받았습니다. 술을 마시고 정신을 잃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호텔에서 옆에 모르는 여자가 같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화들짝 놀라서 정신없이 옷을 챙겨서 바로 나왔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로비로 성접대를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당황하기도 하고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남편이 회사 선배에게 하소연을 하니 회사 선배는 대수롭지 않게 별거 아니란 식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남편은 꽤 오랜 시간을 고민 고민하다가 도저히 양심에 걸려 부인의 얼굴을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드디어 어느 날 남편이 용기를 내서 부인에게 양심 고백을 했습니다. 회사에서 비즈니스 자리가 있어서 동석을 했는데 이런 일이 있었어. 나는 전혀 의도하지도 않았고 그럴 것이라고 예측하지도 못했는데 원치 않는 성접대를 받았어. 당신에게 미안하고 양심에 걸려서 고백하는데 내 고의가 아니니 용서해줘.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주의할게 라고 말합니다. 부인은 기분이 무척 나쁘죠. 이럴 수가 있나 화도 나죠. 그렇지만 남편의 회사 내의 입장도 이해가 가기는 합니다. 그리고 신혼초에 있는 남편에게 로비를 한 것도 기가 막혔지요. 그러나 어쩌겠어요. 남편이 고의로 바람을 피운 것도 아니고 남편이 부인에게 양심 고백까지 한 마당에 이제 신혼인데 그렇다고 이 일로 이혼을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남편 보고 그딴 회사 때려치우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부인은 이후에 어찌 됐든 남편을 용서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럭저럭 꽤 긴 시간을 살면서 아들, 딸 낳고 십 년을 넘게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부인이 이혼을 하자고 선언을 합니다. 남편은 뜨악하죠. 왜? 갑자기? 부인의 이혼의 사유는 남편이 신혼초 외도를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사례에서 이혼 사유가 될까요?
오늘은 배우자의 오래전의 부정행위를 이유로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이혼 사유로 삼을 수 있느냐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혼 사유에 해당하는 배우자의 부정행위는 그러한 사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날로부터 육 개월, 그런 사실이 있었던 날로부터 이 년 이내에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이유로 이혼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시기가 지나면 법원은 이런 사유로 이혼 청구를 받아주지 않습니다. 이런 것을 법률 용어로 소멸시효라고 합니다. 어떠한 권리를 주장하려면 제한된 시간을 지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소송을 너무 남발할 수도 있고 법적 안정성을 기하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제도라서 그렇게 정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돈 많이 빌려주기도 하고 빌리기도 하시죠. 예를 들면 돈을 빌려줬는데 상대방이 안 갚으면 십 년 안에 돈 달라고 청구를 해야 합니다. 혹시 주변에 돈 빌려주고 십 년이 거의 다 되어 가는데 돈 못 받으신 거 있으시면 얼른 돈 받으시라고 하십시오. 십 년 넘으면 돈 못 받습니다. 아무리 내가 받을 돈이 있어도 십 년이 넘으면 청구할 수 없습니다. 상대방이 안 갚고 십 년을 버티면 안 갚을 수 있습니다. 돈을 청구하는 기간에 대한 소멸시효가 십 년이라서 그렇습니다. 아니, 무슨 법이 그래? 엄연히 내 돈 내가 빌려주고 내가 달라고 하는데 못한다고? 내가 돈 갚으라고 십 년이나 기다려줬는데 십 년에서 하루가 지났다고 돈 못 준다고? 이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억울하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 법에서 정한 소멸시효 기간 안에 하셔야 합니다. 소멸시효는 일률적으로 정해진 게 아니고요. 어떤 거는 소멸시효가 십 년짜리도 있고 삼 년짜리도 있고 이 년짜리도 있고 삼 개월짜리인 것도 있습니다. 위에서 말한 배우자의 부정행위는 소멸시효 기간이 그러한 사실이 있는 날로부터 이 년, 그러한 사실을 안 날로부터 육 개월입니다. 이 년이 지난 옛날 일을 가지고 나중에 그 일을 들먹이면서 이혼하자 하시면 안 됩니다. 시효가 지난 것입니다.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이유로 이혼하고 싶으시면 시효가 지나기 전에 얼른 이혼소송을 제기하셔야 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예외는 있습니다. 그 예외에 대해서는 오늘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 예외만 가지고도 해드릴 이야기가 무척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칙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알고 나서 용서를 해 주었다면 그 일을 가지고 나중에 이혼 사유로 책임을 물을 수 없습니다. 용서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명시적으로 용서해 주겠으니 다음부터는 절대 그러지 마라 라고 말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용서해 주겠다는 말을 꼭 해야만 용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묵시적으로 용서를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행동이나 태도를 보아 용서를 한 것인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용서를 해 주었다면 그 일을 이유로 이혼 사유로 삼으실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부부싸움 하시면 옛날에 잘못했던 거, 옛날에 서운했던 거, 옛날에 섭섭했던 거 차곡차곡 모아놨다가 부부싸움 할 때마다 그 레파토리 꺼내면서 싸우시는 분들 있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옛날에 좀 잘못했더라도 그때 용서해 주기로 했다면, 그걸 묻어주기로 했다면 다시 들춰내지 마십시오. 잊어버리십시오. 만약에 그게 용서가 안 된다면 이혼하십시오. 이혼하지 않는다면 용서하십시오. 지나간 일들을 가지고 때마다, 싸울 때마다 차곡차곡 꺼내서 옛날 이야기 꺼내면서 배우자의 가슴에 상처 주는 일은 더 이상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불행해지는 것을 선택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임경숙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